자, 이쪽 직군은 굉장히 또 조커픽 느낌이 강한 이제 직군이라 조금 티어표 짤 때 고생을 좀 했는데, 조커픽 느낌이어도 딜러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스페셜도 좀 눈여겨볼 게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바로 적폐부터 한번 정리를 좀 해보죠. 자, 일단 적폐에서는 텍사스 디어 오메르터사 텍사스, 그 다음에 이 두 번째는 아스카론. 자, 요 친구 두 개가 지금 적폐 라인을 올렸는데, 일단 텍사스 던지면 모든 걸 다 하는 아이입니다. 별도로 뭐 머리 굴릴 필요도 없고 그냥 적이 온다 그냥 던지면 알아서 해요. 일단 편의성이 워낙 좋고 그 다음에 범용성도 좋기 때문에 실제로 성능도 아주 좋고 딜링 능력도 좋은, 대부분 상황에서는 그냥 특사스를 던지면은 조금 해결이 가능합니다. 요즘 들어서는 조금씩 픽률이 주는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건 사실상 빡센 환경 가서 그렇지 엄청 고환경이 아닌 이상 무조건 밥값하기 때문에 키워놓아도 절대 절대 후회는 안 합니다. 있으면 무조건 키워야 하는 오퍼 중 하나. 얘도 단점이라고 하자면은 일단 이정의를 해야 요게 핵심 스킬이기 때문에 3스킬이 이제 그 공중까지 공격을 할 수 있어서 요게 조금 단점. 그렇다고 해서 1정의일 때도 뭐 쓸만합니다. 요 2스킬 딜링 자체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마법 딜러랑 이제 조합해서 쓰면은 이 마법저항 감소 때문에 마법 딜이 굉장히 잘 들어가는 거, 그런 걸 볼 수 있습니다. 3스킬이 핵심이지만 상황에 따라서 2스킬도 좋다. 그래서 얘는 뭐 키우면 절대 후회 안 합니다. 스페셜 직군 내에서는 얘는 이제 적폐다, 이거 반박하실 분들은 전혀 없습니다. 명일방주 내부에서 티어표만 봐도 얘는 상위권이에요. 아마 적폐에 무조건 들어가지 않을까. 두 번째 아스카론. 자, 얘는 이제 딜링이랑 이속 감소, 그리고 이제 모든 적 공격 범위 내, 요거 세 개가 핵심인데, 다른 걸 떠나서 딜링도 정말 센데 일단 이속 감소가 굉장히 높아서 이거 하나 때문에 모든 맵에서 잘 굴려먹고 여전히 이제 적폐로 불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출시한 지 애당초 별로 안 됐죠. 출시한 지 별로 안 됐기 때문에 약간 좀 최신 트렌드 오퍼인데 스페셜 직군에서 굉장히 픽률이 높은 아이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얘도 사실상 있으면 무조건 키우는 거 강추. 뉴비 때 키워도 전 좋다고 봐요. 근데 주의할 점은 영저지입니다. 그래서 좀 저지할 오퍼가 조금은 필요하다. 아니면 뭐 딜찍으로 뭐 잡는 방법도 있긴 해요. 스페셜 라인업에서는 진짜 명불허전인 캐릭터, 픽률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이 가지고 있다, 무조건 육성하십시오. 여기서 뭐 딱 주의할 점, 주력 스킬은 2스킬, 그냥 이 스킬 one tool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이제 이 스킬을 자주 쓰고, 이제 나중에 좀 육성을 잘했다 싶으면은 모듈은 필수다. 최소 1레벨 이거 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정일 때도 굴려먹기 좋으니까 뉴비가 키워도 나쁘진 않다. 딜러 부족하면은 뭐 고려 한번 해보세요. 자, 일단 적패는 딱 여기 두 개에서 끝을 냈습니다. 근데 별도로 나중에 요 캐릭터가 나옵니다. 신시아. 한섭 기준 11월 달쯤에 나올 텐데 얘가 이제 한정 캐릭터인데 와 진짜 미친 아이입니다. 네, 스페셜 직군 이제 상인으로 나오는데 엄청 세요. 엄청. 단일 대상으로 딜 우겨 넣는 건데 웬만한 스나이퍼보다 그냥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압도적으로. 오죽하면은 얘랑 비교를 한 적이 있어요. 과연 얘랑 비교했을 때 꿀리냐 했을 때 솔직히 꿀리진 않습니다. 쓰임새가 달라서 그렇긴 한데 꿀리진 않을 정도. 그렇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위셔데보다 좋다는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사실상 지금은. <laughs> 근데 상황에 따라서는 위셔데보다 좋은 포텐셜을 보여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저 신시아 나오면은 무조건 뽑고 키우시는 거 강추드립니다. 아, 긴 직군 정말 세요. 딜 보면 말이 안 된다고 느껴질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적패는 넘어가고, 자, 두 번째는 이제 자, 개짜치게 0.5 티어입니다. 왜 이걸 넣었냐? 1tier에 넣으면 좀 아쉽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좀 고민 많이 했습니다. 좀 짜치긴 한데 아 이건 1tier는 절대 아닌데 그래도 적패보다 조금 아쉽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점오를 별도로 이번에 만들었습니다. 자, 일단 이 점오 티어 첫 번째 키린 야토. 단점 찐한정. 지금 없다. 절대 못 뽑음. 언제 복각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이게 좀 최단점. 이게 약간 콜라보 오퍼입니다. 뭐 성능으로 했을 때는 아까 텍사스 같은 개념, 이제 쾌부 암살자 던지면 알아서 합니다. 근데 얘는 왜 0.5에 왔냐? 텍사스에 비해서는 뭔가 조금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범용성이 부족하다. 다만 얘만의 영역이 있긴 해요. 대형 보스 나올 때 텍사스 이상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쉐이 로그라이크라는 곳에서 이제 또 픽률이 굉장히 잘 된다라고 지금 소문이 많이 돌고 있습니다. 뭐 대형 보스가 거기서 있긴 한데 그런 상황에서 굉장히 좋고 또 타수 기믹도 있기 때문에 얘가 타수가 좀 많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로그라이크에서만 봤으면은 아마 스페셜 직군 내에서는 어떤 로그라이크에 따라서는 이제 적패에 갈 수 있긴 한데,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아쉽긴 해서 0.5에 넣었습니다. 얘도 뭐 초반에 키워도 뭐 후회는 안 합니다. 조금 단점 아닌 단점이라면 레벨이 낮으면은 딜이 약하기 때문에 떡장은 못 잡아요. 이제 방패병 이런 것들은 딜이 아예 안 박힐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조금 단점. 육성을 조금 해야 이제 딜이 좀 박힌다. 아, 대충 그 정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엘라. 자, 이런 젠장 또 콜라보입니다. 얘는 더더욱 복각을 이제 못 얻을 수도 있는 아이.
지금 뉴비 서포트 캐릭터거든요. 듣자 하니까 뉴비 서포트가 지금 현재 상황이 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없으신 분들은 아마 과연 얻을 기회가 생길지 싶어요. 다만 성능 면에서는 요건 조금 취향차라 봅니다. 엘라를 아마 적패로 넣으시는 분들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요즘 들어서 엘라를 그렇게 잘 쓰는 타입은 아니어서 약간 좀 취향차? 잘 쓰면 적패. 다만 제 기준으로 했을 때는 솔직히 요즘 좋은 오퍼가 너무 많아서 굳이 얘를 손이 가나. 스페셜 내부에서만 봐도 얘가 그 경쟁성이 있긴 합니다. 있긴 해요. 근데 신시아 나오면은 진짜 더더욱 따잇 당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냥 뭐 취향에 따라선 적패에 갈 수도 있고 점오가 될 수도 있다. 뭐 성능이 구린 오퍼는 절대 아니니까 뭐 그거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점오라고 해서 구린 오퍼는 아닙니다. 그래서 뭐 초반에 키우기 좋은가 했을 때 별로입니다. 애매함. 별로라기보다는 약간 애매한. 왜냐? 일정의 상태로도 뭐 쓸만하긴 한데 이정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정의 필수. 사실 엘라의 가장 큰 장점은 그거죠. 모듈을 달아서 지상 배치를 할 수 있는 스나이퍼를 가져간다. 약간 얘 쓸 때 스나이퍼 땜빵 느낌으로 쓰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이 모듈을 달면 지상 배치가 가능해져서 배치의 자유성이 높아져서 그것 때문에 좀 자주 쓰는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도 뭐 일정에도 굴려먹을 수 있어서 초반 뉴비 키울 게 너무 부족하다, 대공 오퍼레이터가 없는 경우에는 그냥 뭐 엘라 일정회로 굴려도 나쁘진 않다. 일단 여기까지만 알려드리도록 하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손즈 이격. 자, 요 친구는 굉장히 특수 케이스입니다. 잘 쓰면 적패 갈 수 있어요. 잘 쓰면. 근데 잘 쓰기 더럽게 어려워서 일단 점으로 넣었습니다. 성능은 좋은데 쓰기 까다로운. 그래서 이제 3스킬이 이게 좀 핵심 스킬일 수 있긴 한데 그게 너무 쓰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즘 3스킬 안 쓰고 오히려 1스킬 메딕 대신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 아직 모듈은 안 나왔는데 나중에 모듈 나오면은 또 성능 엄청 올라가거든요. 얘는 그냥 메딕으로 전락한 느낌이 좀 강합니다. 대부분 유저 입장에서. 근데 이 힐량 자체가 정말 좋고 그 다음에 힐을 못하는 애들에게도 이제 힐을 할 수 있다. 이 머드락 같은 직군들은 원래 치료를 못 받는데 손즈 1스킬은 받습니다. 아니면 뭐 소환수, 소환몹들도 이제 뭐 링이나 뭐 이런 것들 원래 힐 못 받는데 손즈 힐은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메딕으로 쓰는데 쓰기도 굉장히 편합니다. 1스킬 들고 가면 그냥 알아서 힐하기 때문에 자동 발동이라. 그래서 이 힐량이 워낙 좋아서 일단 점오로 넣었습니다. 실제로 요즘 중섭 손즈를 메딕처럼 쓰는 경우 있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메딕 풀이 이제 정말 빈약하다, 뭐 히리아도 없고 나이팅게일도 없다 하면은 얘도 고려해볼 만하다고 봅니다. 저는 메딕 때문에 점오. 만약에 여기서 모든 걸 다 활용할 수 있다 그러면 적패급. 근데 그런 유저는 굉장히 드물 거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뭐 초반에 키워도 나쁘지는 않을 수 있다.
덱 풀에 따라서. 그리고 뭐 1스킬이 이제 요즘 트렌드이긴 한데 2스킬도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1스킬에 묻혀서 그렇지 2스킬도 굉장히 뭔가 좀 재밌고 준수한 스킬. 3스킬은 잘 쓰면 그 적패급 반각, 공각, 마저각 다 넣는 디버프 계열인데 그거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뉴비 때 덱 풀에 따라서 뭐 키울만 하다. 일단 여기서 넘어가죠. 자, 그리고 이제 에단 네 번째. 자, 4성인데 여기 왜 넣었나요? 하시는 분들 좀 많습니다. 일단은 아마 다른 6성이랑 일반 맵에서 비교하면은 조금 아쉽긴 합니다. 이게 뭔가 좀 딜링은 전체적으로 약해요. 딜링은 약합니다. 딜 약한데 왜 추천했냐? 얘는 속박이 이제 핵심 키워드인데 4성 캐릭터에서 뭐 육성하는 거 쉬운 것도 있고 일단 구매 세트에서 뭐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것도 있고 그거에 따라서 특히나 로그라이크에서 활약성이 너무나 좋습니다. 너무나. 그렇다고 해서 일반 맵에서는 활약을 안 하냐? 그것도 아닙니다. 일반 맵에서도 나름 잘 써먹긴 해요. 쓰시는 분들은. 약간 일반 맵에 따지면 좀 조커픽인데 롱라에서 포텐셜이 너무나 잘 나와서 그래서 일단 0.5 tier에 넣었습니다. 아마 뉴비분들은 이거를 0.5 tier라고 느끼기에는 좀 힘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할배들은 이제 전부 다 0.5라고 했을 때 아마 부정을 잘 안 할 겁니다. 일단 얘는 키울 거 없을 때는 뭐 참고해서 키워도 나쁘진 않아요. 나중에 로그라이크 대비하고 하실 거면은 미리 키워도 괜찮지 않을까. 일단 지금 현재 스페셜 0.5 tier는 요렇게 4마리가 될 것 같습니다. 4성이지만 진짜 에단도 애황이라는 별명이 있어요. 자, 일단 여기서 바로 다음 1 tier로 한번 넘어가 보죠. 자, 1 tier 첫 번째 도로시. 자, 성능 면에서는 절대 깔 수 없는 아이. 다만 단점은 쓰기 불편하다. 딜링 능력 좋습니다. 단점, 함정을 계속 내가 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불편함. 그러니까 귀찮다? 번역이긴 한데 생존 연산 압도적인 적패급이긴 해요. 무슨 시야를 밝히는 것 때문에 굉장히 고평가를 받습니다. 본인 취향이 맞으면은 육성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미즈키. 자, 얘를 1 tier에 넣는 거 관해서 좀 얘기가 나올 수 있을 거라 봅니다. 다만 미즈키 같은 경우에는 일반 맵에서 좀 많은 유저들이 모르시는데 나름 쓸만합니다. 나름이라기보다는 그냥 쓸만해요. 평타는 침. 그 평타 치는데 왜 1 tier에 넣었냐? 얘도 약간 좀 조커픽 느낌인데 로그라이크 모듈 이걸 너무 잘 받았어요. 롱라 한정에서는 적패입니다. 스페셜 직군에서 아스카론보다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로그라이크 내부에서는 진짜 너무 좋기 때문에 일단 만약에 로그라이크를 생각한다? 무조건 키우십시오. 나중에 가면 떡상합니다. 다만 일반 맵 아니면 뭐 다른 컨텐츠 그런 곳에서는 조금 아쉽다. 조금이 아니죠. 많이 아쉽다. 아스카론 있으면 애당초 일반 맵 이런 데서는 쓸 일이 그냥 아예 없다고 볼 정도고, 만약 뉴비는 일단 키우지 마세요. 그러니까 1스킬 무난하죠. 그냥 딱 무난한 정도. 아스카론은 이제 뉴비 때 키워도 나쁘지 않은데 솔직히 미즈키는 뉴비 때 키우라고 절대 추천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얘도 중후반 그때 가서 노려볼 만한 아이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글래디아. 일단 배포 케어서 접근성이 굉장히 좋다라는 게 장점이죠. 그리고 전체적인 이 깡 스펙 자체가 뭐 가드 대신에 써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얘는 사실 그냥 딱 준수한 성능인데 글래디아의 핵심은 이제 시너지 파티 용도. 그래서 티어표에 넣긴 조금 애매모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을 수도 있다라고 느끼긴 한데, 그래도 뭐 단독 성능이 나쁘진 않기 때문에 글래디아는 제가 저번에도 이제 아마 티어표 가드에서 설명한 듯이 얘랑 쓰기 좋습니다. 얘를 안 쓴다? 써도 되긴 해요. 좀 아쉽긴 합니다. 많이 아쉬워요. 많이. 시너지 파티 용도 아니면은 그 이제 뭐 당기기 맵에서 이제 조커픽으로 쓰는 느낌. 그거 제외하면은 만약에 시너지 안 쓰고 이제 당기기를 안 쓴다? 솔직히 굳이 쓸까 싶어요. 이걸 써야 되나? 다른 가드 오퍼레이터 좋은 거 있거나 아니면 뭐 디펜더 이런 거 있으면은 그 차라리 그렇게 쓰면 되지. 그래서 뭐 약간 조커픽 느낌 좀 강한 느낌 혼자 쓰면은. 글래디아는 참고로 만약에 키울 가드 뭐 지상 오퍼 없다? 뉴비들 키워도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배포 케어서 또 이거 권장하긴 해요. 키울 거 없다면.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언팩터, 스펙터 뭐 디 언체인드인데 언팩터라고 합니다. 자, 요 친구는 일단 성능은 깔 수가 없어요. 성능은 못 갑니다. 근데 요즘 트렌드에는 안 맞아요. 얘도 해산물 파티 시너지, 아까 이 그 글래디아랑 그 파티 시너지 조합에 쓰는 경우가 많긴 한데, 요즘 그냥 단독적으로 쓴다라고 했을 때는 얘를 쓰는 유저가 과연 몇이나 될까 싶습니다. 과거에는 평가가 좋았어요. 과거에는 평가가 정말 좋았는데 그냥 신캐가 너무 많이 나온 것도 한몫했다라고 봅니다. 아니면 뭐 일반 맵에서는 그냥 뭐 어차피 모든 캐릭터를 쓸 수 있기 때문에 뭐 성능 자체는 뭐 떨어진 건 아니어서 그냥 딱 1tier가 맞지 않을까. 그냥 메타에서 밀려난 케이스이기 때문에 만약에 키울 거 없으면은 고려해봐도 되고, 아니면 이제 본인이 해산물 파티를 키울 거다 그러면 키워야 되고, 그 정도가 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언팩터는 뭐 더 언급할 건 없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제 다섯 번째는 이제 그라벨. 자, 4성 오퍼레이터인데 정말 좀 중요한 캐릭터라고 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쾌속부활, 암살자, 텍사스 이런 거 뭐 야토 같은 케이스인데, 근데 얘는 공격이 아니라 수비. 그 수비는 도대체 어디서 쓰냐? 보스 패턴 뺄 때 씁니다. 그러니까 무슨 기믹, 이제 맵 기믹 공략할 때 어그로 끄는 용도.
얘의 가장 큰 장점, 일정의 1레벨로 굴려먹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뉴비 때 조금은 진행하고 그냥 일정의 1레벨까지 키워두는 거 강추합니다. 근데 솔직히 요건 좀 고민이 되긴 해요. 요즘 트렌드가 많이 바뀌어서 사실 이런 걸 쓰겠다, 나 위셔대 뭐 그냥 뭐 그 가드에 뭐 데겐블레어 뭐 실버이씨 무에나 이런 거 있어요. 그러면은 솔직히 그라벨이 필요한가 싶긴 해요. 그냥 요즘 뭐 딜로 다 찍어 누르거나 그냥 메딕으로 어떻게든 꾸역꾸역 버텨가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그럼에도 가능하면 뭔가 특정 기믹 파괴할 때 쓸 수 있기 때문에 일정 1레벨까지는 좀 키워도 나쁘지 있지 않을까. 종종 쓰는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굉장히 픽률이 좋기 때문에 1tier에 넣었습니다. 딜링만 보는 게 아니라 뭔가 좀 하는 역할이 좀 확실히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1tier 끝나고 나머지는 이제 조커pick인데, 위디, 글래디아는 당기기, 위디는 밀치기. 참고로 얘는 대체 불가입니다. 글래디아는 대체가 가능할 수 있는데 당기기를, 위디는 이 밀치기 대체가 안 됩니다. 밀치는 힘 자체가 워낙 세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조커pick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요즘 뭐 어차피 밀치기 나도 그냥 딜로 찍어 누를 수 있기 때문에 요즘 와서는 좀 굳이 느낌이지 않나 싶어요. 위디를 활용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극소수다. 본인 취향이 맞다. 그러면 좋을 수 있습니다. 아주. 근데 요런 분들은 굉장히 드물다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일단 추천은 안 할게요, 별도로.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리. 아, 이 친구는 진짜 대부분 유저는 극혐해합니다. 일단 생긴 것부터가 furry여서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아요. 근데 얘는 조커pick의 대명사입니다. 조커pick 하면 제일 처음으로 떠올라지는 애가 일단 얘긴 해요. 특정 상황에 대체 불가입니다. <laughs> 근데 요즘 와서는 솔직히 안 쓰긴 해요. 그냥 약간 좀 재미pick? 그러니까 뭐 요런 오퍼가 있다 참고만 하시면 되고, 뭐 굳이 키우는 거는 권장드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팀맨. 자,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조커pick 넣은 이유가 딱 하나입니다. 살카즈 로그라이크에서 너무 좋아요. 사실 살카즈 로그라이크 할 건 필수입니다. 얘는 너무 특수 케이스이기 때문에 이제 별도로 넣었고요. 뉴비용은 절대 아닙니다. 일반 맵에서는 사실상 못 써먹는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일반 맵에서는 좀 성능 자체가 많이 아쉬워요. 못 쓰는 건 아닌데 그냥 써먹으라면 어떻게 써먹을 수 있는데 굳이긴 해. 일반 맵에서 쓰려고 키우는 오퍼는 절대 아니다. 그냥 만약에 본인이 살카즈 로그라이크를 이제 할 거다 그러면은 좀 육성을 해놓는 게 아마 게임 진행하는데 조금 편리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스페셜 직군은 요렇게 끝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기나긴 직군별 티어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